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빵빵빵빵빵 바라방방방 방바라방방방. 아, 방이 아니고 봉봉봉봉봉 바라방방방 방바라방방방 길이. 안녕하세요. 공시생 봉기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전에 형광펜 비침이라던가 번짐이라던가 등을 테스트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게 길이가 너무 길다 보니까 1편, 2편, 3편으로 제가 쪼개서 올렸어요. 근데 3편을 아직 편집을 덜 해서 못 올린 상황인데 우선은 제가 그 중에서도 형광펜 몇 개만 골라서 그 비침 정도를 조금 테스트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제가 잡담 없이 요점만 말해서 간결하게 시간이 짧게 촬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지루하지 않도록요. 그 전에 형광펜 리뷰 영상을 찍었을 때는 <laughs> 다이소에서 이런 연습장을 보셨을 거예요. 여기에다가 제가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카메라가 너무 가깝게 잡혀있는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렇게 굵기? 두께가, 종이 두께가 이 정도여서 뒤에 웬만한 형광펜들이 다 비침 정도가 있는 편? 이런 식으로 조금 식별하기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A4 용지에다가 제가 미리 다 해왔어요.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영상이 길어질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번에는 어떤 A4 용지냐면 밀크사에서 나온 A4 용지고 이게 두께가 80g 맞나요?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나? 두께가 80g인 A4 용지에다가 제가 이번에 테스트 해보았습니다. 제가 오늘은 미리 다 해와가지고 따로 특별히 부연 설명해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 줄에 모나미랑 자바 요렇게 앞에는 웬만해서는 모든 형광펜을 핑크, 주황, 노랑 이렇게 세 가지 색으로 해서 비교하기 쉽게끔 해보려고 했고, 우선 뒤에 보여드릴게요. 모나미랑 자바 제품이 가장 비침이 없었어요. 형광펜을 끄면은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랑 마지막 부분에 힘이 들어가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때에는 이런 식으로 동아 네오라인 형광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표시가 나는데 다른 것도 조금씩은 나는 편이에요. 제브라 마일드 많이 쓰시잖아요. 이것도 요렇게 조금은 표시가 나는데 스타빌로, 그 다음에 동아 트윈 라이너 소프트, 이게 가장 심한 것 같네요. 동아 트윈 라이너 소프트 형광펜이. 가장 덜한 거는 여기 자바, 베이비, 마일드, 얘네들. 모나미도 괜찮았어요. 모나미가 얘네거든요. 근데 가격도 저렴하고 국산이고 생각보다 괜찮았고, 자바 얘네들도 괜찮았습니다.
봤을 때 너무 쨍해서 비침이 있을 것 같았었는데 생각보다 덜했어가지고 네, 괜찮았었습니다. 짜잔. 그러면은 오늘 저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laughs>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